대부분의 DAW에서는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가상악기와 이펙터 말고도 다른 회사의 가상악기와 이펙터를 추가적으로 설치해 쓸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를 설치하는 방법과 DAW에서 인식시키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설치 예제로 쓸 가상악기는 앰플 사운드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베이스 악기 앰플 베이스 P 라이트입니다. 앰플 사운드 홈페이지에 다운로드 탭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설치 파일을 더블 클릭하면 어디에 압축을 풀 것인지 묻습니다. 찾기 쉬운 곳에 위치를 지정해주고 install을 클릭합니다. Next, I accept the agreement, Next를 클릭합니다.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메인 프로그램을 어디에 설치할지 정해줘야 합니다. 그냥 Next를 클릭하세요. 두 번째로 64비트 플러그인을 어디에 설치할지 정해줘야 합니다. 여기서 지정해준 위치에 DLL 확장자에 파일이 생성되고 DAW에서 이 파일을 인식해 플러그인을 불러올 수 있게 됩니다. C 드라이브, Program Files, VST 플러그인 위치로 해주세요. 많은 플러그인이 설치할 때 이 위치를 기본으로 하니까요. Next를 클릭하면 이번에는 32비트 플러그인을 어디에 설치할지 묻는데요. 32비트 DAW를 쓰시는 게 아니라면 굳이 필요 없기 때문에 넘어가셔도 좋고 써야 한다면 다음의 위치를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로 샘플 데이터를 어디에 설치할지 정해줘야 합니다. 앞에 메인 프로그램이나 플러그인 파일의 크기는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C드라이브에 저장해도 좋지만 샘플 데이터는 가상악기에 필요한 소리 파일들을 담고 있기 때문에 용량이 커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여러 가상악기를 막 설치하다가는 금방 윈도우가 깔려있는 C드라이브 용량이 부족하게 됩니다. 보통 파티션을 나누거나 하드를 따로 마련해서 이 샘플 데이터를 저장하는 용도로 씁니다. 저는 D드라이브에 저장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어떤 요소들을 설치할지 정해줍니다. Instrument 데이터는 방금 위치를 지정해준 샘플 데이터니까 체크한 상태로 둡니다. 프로툴과 로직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DAW에서 VST 방식을 씁니다. RTAS와 AAX는 Pro Tools를 위한 것이니 체크 해제하고 저는 64비트 플러그인만 쓸 거니까 32비트는 체크 해제하겠습니다. 요즘 나오는 플러그인의 경우 VST2가 아닌 VST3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더 성능이 좋으니 VST3를 선택하세요. 하나만 설치해도 되니까요. 참고로 VST3의 경우 자동으로 다음의 경로에 설치가 됩니다. 호스트 파일에 체크해서 설치하면 큐베이스 없이도 가상악기를 불러올 수 있고요. Next, install을 클릭해서 설치를 마칩니다. 설치가 끝났으면 필요없는 설치 파일은 따로 보관하거나 지워주세요. 다른 가상악기를 설치할 때에도 여기서 예로 보여드린 사항만 숙지하고 천천히 읽어보면서 설치하면 큰 어려움 없을 겁니다. 유료 프로그램의 경우 인증 단계가 있을 거고요. 이펙터의 설치도 동일합니다. 앞서 세 번째 과정이었던 샘플 데이터만 설치하지 않을 뿐이지 가상악기와 동일한 방법으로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럼 큐베이스에서 설치한 가상악기와 이펙터를 읽을 수 있도록 설정하겠습니다. 스튜디오 메뉴에 VST 플러그인 매니저를 클릭하세요. 아래에 톱니바퀴 버튼을 클릭하고 플러스 버튼을 클릭해 아까 플러그인의 경로로 설정해줬던 C 드라이브, Program Files, VST Plugins를 추가해줍니다.
Rescan All 버튼을 클릭해 플러그인을 등록합니다. VST Effect 탭과 VST Instrument 탭에 리스트가 뜨는지 확인하고 가상악기를 불러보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